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브이제이아디씨유 리포터 최정입니다. 신록과 자연이 아름다운 오월인데요. 오늘같이 이렇게 햇살 좋은 날 반려동물들과 함께 산책들 많이 하시잖아요. 반려동물 천만 시대입니다. 이제는요, 국민 다섯 명 중 한 명은 꼭 반려동물을 키우는데요. 그만큼 동물들이 가족과 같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동물들과의 행복한 만남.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오늘 좋은 행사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그냥 한번 와서 이렇게 도와드리고 이렇게 봉사하려고 온 거예요. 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렇게 사람이랑 강아지랑 같이 걸어다니고 하는 게 보니까 아, 이제 사람들이랑 걔도 이제 점점 더 잘 지내고 이제 좀 요즘 강아지들 학대가 좀 많았잖아요. 이번 기회로 사람들이 그런 인식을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 강아지들도 사람과 같이 지낼 수 있고.
어, 와서 보니까 저희들 뭐 사회 약자분들이라고도 할 수 있고 또 장애자분들과 또 어, 반려견들과 함께 좋은 행사하는 모습 보니까 너무 좋고요. 어, 이런 분들과 함께 저희들이 또 어, 같이 어, 무엇인가 할 수 있는 것에 또 보람을 느꼈습니다.
오늘 또 이런 분들하고 같이 좀 산행도 하고 이 자연 속에서 어 이렇게 어 동식물이나 이런 결국은 사, 사람도 자연의 일부이기 때문에 아, 이런 모습들 같이 좀 공유하고자 왔어요.
좋은 취지의 행사가 있다라고 해서 원래 저는 그냥 어 그렇다면 저도 같이 등산하겠습니다 라고 했더니 교수님이 어 그러면 그냥 같이 한번 사회를 봐줄 수 있지 않겠냐 해서 너무 좋은 행사니까요. 제가 하겠습니다 하고 앞다퉈 달려왔습니다.
저는 솔직히 오자마자 난리 났었습니다. <laughs> 너무 다양한 종류의 개들도 많고 큰 개부터 작은 개까지 너무 많아서 사실 진짜 지금 너무 힐링되고 있어요.
세종시 장애인협회, 그다음에 반려인, 반려동물 함께 어우러지는 가족과 함께하는 가족 만들기 프로젝트를 해서 산행을 기획했습니다. 이 많은 사람들이 정상까지 올라가면은 사료 지원을 합니다. 지원을 해서 유기견 보호소에 다시 기증하는 그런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 나 하나부터 많은 사람을 생각하고 서로 양보하는 미덕을 함께 가졌으면 합니다.
어? 오, 여러분 지금 어디선가 지저귀는 새소리 안 들리세요? 제가 지금 힘차게 달려온 곳은 바로 청주인데요. S본부 동물농장에 나와서 더욱 유명해진 앵무새죠. 바로 고은이입니다. 제가 고은이를 만나러 이곳까지 달려왔거든요. 지금 저희를 기다리고 있대요. 빨리 가보시죠.
어, 빨간색이요. 노란색. 지금 너무 재밌었어요.
일단 주변 사람들 소개도 있었고요. 저번에 한번 와봤는데 너무 좋아서 애기들이 좋아해서 다시 오게 됐습니다. 아, 일단 뭐 새들이 많다 보니까 직접적인 몸으로 하는 체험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애들한테 뭐 사- 그, 어, 접촉할 수 있는 새들하고 접촉할 수 있는 그런 체험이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옳지. 모란 앵무라고 하는 새의 이제 아기 새인데, 저렇게 손님들하고 같이 지낼 수 있는 새를 만들려면 이렇게 어릴 때부터 사람이 키워야 돼요. 그래서 요런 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유식을 챙겨주는데, 얘네는 좀 큰 애들이라서 뭐 하루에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그렇게 챙겨주면 되는데, 요 정도 이렇게 어린 새들은 새벽에 제가 계속 이유식을 챙겨줘야 돼요. 아, 이 새는요, 코뿔새라고 부르는 새인데, 보시면은 부리 위에 크게 뿔처럼 튀어나와 있는 게 있어요. 이게 나이를 먹으면서 점점 더 커져요. 그래서 이름이 코뿔새라고 붙였고요. 야생에서는 주로 파충류라든지 뭐 작은 새 같은 것도 잡아먹어요. 열매 같은 것도 잘 먹고요. 모란 앵무라고 하는 앵무새의 종류인데, 아까 제가 보여드린 아기새 있죠? 그 새들이 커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대중적으로 사람들이 애완용으로 많이 키우기도 하고 있는 종이에요. 카나리아는 울음소리가 예뻐서 사람들이 알록달록하게 또 종류가 개량이 많이 됐어요. 그 중에서도 얘네는 도가머리 카나리아라고 분류를 하는데, 자, 머리를 가까이 보면 이렇게 모자를 눌러 쓴 것처럼 앞머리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이제 이런 새들을 저희가 훈련을 시키고 손님들한테 올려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훈련시키는 과정이 얘네가 굉장히 싸나운 애들도 있고 뭐 애들이 다 성격이 달라요. 그래서 그거를 저희가 훈련을 잡으려면 이제 손 이런 데 상처도 많이 나고요. 그래서 그런 게 좀 많이 힘들어요. 그렇게 힘들게 하면은 얘네가 이제 점점 바뀌는 모습이 보람이 있죠. 그래서 바뀌면서 이제 저를 제일 잘 따르고 그러는 모습을 보면은 또 기분이 좋고 그런 것 때문에 이 일을 계속합니다.
새를 가까이 볼 수 있어가지고 애기들이 되게 엄청 좋아하는 것 같아요.
새 만지는 거랑 토끼가 제일 재밌었어요.
아무래도 이제 오늘 날씨도 상당히 좋고 또 이렇게 좀 우리 아이들 데리고 이렇게 이제 좋은 이런 어, 행사를 하는데 와서 구경하고 아이들이 또 보고 만지고 체험을 하니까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도시에 살면서 아이들이 사실 이렇게 좀 체험을 할 수 있다라는 게 많이 적잖아요. 뭐 저희 어렸을 때야 뭐 이제 많은 체험을 했지만 지금 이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체험들이 좀 부족하다는 게 상당히 좀 안타깝고 아쉬운데, 어, 이런 체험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좀 활성화되고 많이 생기면 뭐 저희뿐만 아니라 저희 가족뿐만이 아니라 어, 자녀를 키우고 있는 모든 가족들한테는 무지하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앵무새 보러 많이 오세요.
많이 오세요.
여기 있는 새들은요, 사람들을 참 좋아하고 잘 따라요. 근데 강아지나 고양이들도 각자 동물마다 성격이 다르듯이 새들도 다 성격이 달라요. 그래서 뭐 사람을 잘 따르고 여러 사람을 다 좋아하는 새도 있는 반면 좀 예민한 새들도 있어요. 그래서 함부로 새들한테 손을 대지 말고요. 만지고 싶은 새가 있으면 저희한테 말씀을 다 해주시면 어, 안전하고 재미있게 체험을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보기만 해도 앙증맞은 앵무새들을 보고 왔는데요. 어, 저는요, 앵무새가 그렇게 똑똑한지 몰랐는데, 어우, 정말 스마트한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사랑으로 반려동물을 키우고 계신 분을 만나러 갈 텐데요. 이 집이거든요. 빨리 가보시죠. 제가 지금 애견 카페에 와 있나요? 지금 여기 고양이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네.
몇 마리 키우고 계신 거예요?
고양이를 너무 좋아해서 처음엔 한 마리로 시작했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은 길거리에 나 있는 유기 고양이까지 합쳐서 총 네 마리 키우고 있습니다.
아, 그래 총 네 마리가 됐군요. 그럼 언제부터 이렇게 고양이를 사랑하게 되신 거예요?
어려서부터 고양이를 너무 좋아했고요.
네.
지금은 좀 다니다가 길에 유기 고양이들이 좀 있길래 너무 불쌍해서 한 마리씩 데려오다 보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어, 네. 음, 네.
오늘 제가요, 고양이들을 위해서 좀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어,
지금 곧 도착할 겁니다.
이벤트요? 그 이벤트가 뭔가요?
예.
아니, 이게 다 뭔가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고양이들 이벤- 이벤트입니다.
아니, 지금 뭔가 이게 모형 같기도 하고 이게 뭐예요?
이게 고양이들을 위해서요, 캣타워, 캣타워라는 건데요.
네.
이제 고양이들이 자유롭게 오르락내리락 할 수 있고요. 좌우 상하로도 왔다 갈 수 있는 고양이 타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아, 고양이들이 놀 수 있는 놀이터.
예, 그렇죠.
아. 와, 집안에 캣타워가 들어오니까요. 고양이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네네.
정말 좋아하는데요. 이 캣타워의 특징이 있을까요?
아, 이 캣타워는 어, 건축가들이 가장 선호하는 나무, 자작나무를 가지고 만들었고요.
네. 오.
백 퍼센트 다 원목이고 그리고 못을 치지 않고 서로 짜맞춰서 만들어 놓은 것이 가장 특징입니다.
아, 고양이들이 이렇게 재밌게 노는 모습만 봐도 행복한데요.
네네.
그래도 일반 나무들이 정말 많잖아요. 근데 이 자작나무로 만드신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자작나무는 나무의 여왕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친환경적인 요소를 굉장히 많이 갖고 있고요. 일반 캣타워 같은 경우는 헝겊이나 면으로 되어 있어서 손톱이나 발톱으로 이렇게 하면 많이 보풀이 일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아이들이 대소변에도 조금 많이, 어, 청결하지 못한 그런 부분이 있어서 저희가 그런 부분을 보완했고요. 나무로 친환경적인 요소 자체가 아이들한테도 건강에도 또 피부 예방 질환에도 아주 좋다고 저희가 그렇게 해서 만들어낸 것입니다.
반려동물에게는 주인의 사랑도 필요하지만요. 그래도 무엇보다 동물들이 필요한 용품이나 위생이 중요하지 않을까요? 동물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눈이 번쩍 뜰 만한 곳에 지금 찾아왔는데요. 어, 잠깐 보기만 해도요. 아기자기한 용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부터 우리 찡찡이와 함께 둘러볼까요? 음. <laughs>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어떤 거 보고 계셨어요?
강아지 간식 보고 있었어요. 아, 네.
아오, 강아지 키우시는군요.
네네.
강아지 정말 귀엽잖아요. 키우시다 보면 강아지 매력이 뭐예요?
네. 강아지는 그냥 집에 혼자 있을 때 외롭지 않고 그냥 언제든 나가도 반겨주고 해서 강아지를 안 키우면 그냥 뭔가 좀 허전할 것 같아서 네.
강아지는 애교가 많아요. 그쵸? 강아지를 키우다 보면 이제 뭐 손이 많이 가잖아요.
네, 네.
어떤 부분이 조금 힘드세요?
강아지는 목욕시키는 게 힘들고 음, 교육시킬 때도 힘들고, 네.
음, 그래도 어떤 부분이 좋아서 키우시는 거예요?
음, 일단 주인을 잘 알아보고 애기 잘 해주니까, 네.
음. 음. 근데 요즘 인기 프로그램들을 보면요, 동물들이 꼭 나와요. 그래서 그런지 요즘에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어떤 동물들이 인기가 많나요?
주된 부분은 이제 강아지에서 벗어날 수 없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지금의 최근의 모습은 고양이를 좀 많이 선호하는 편이세요.
아,
영국에서는 강아지보다는 고양이의 비중이 좀 높게 잡혀 있고요. 어, 미국에서도 오 대 오의 그래프 형성이 되고 있는 모습이에요.
네.
그래서 지금은 어, 저희는 이 고양이의 분양이 예, 좀 월등하지 않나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가 멀티샵이다 보니까요. 뭐 미용도 하시고 분양도 하시던데 정말 바쁘시겠어요.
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분양을 시작을 해서 애기들의 이제 병원, 그러니까 애견 미용, 예, 그다음에 이제 그 의뢰인이 애기의 뭐 여행을 떠난다든가 하실 때 뭐 위탁 시설이 좀 마땅치 않다고들 말씀을 하셨어요.
음. 어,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걸 해소하는 부분에서 호텔까지 운영을 하다 보니까 인력적인 부분, 시간적인 부분이 상당히 소요되고 있는데요. 일은 많은 거에 대해서 힘들게 생각하지 않고 즐거운 마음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사람들도 아프면요, 건강검진을 받는데요. 동물들도 건강검진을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어떤 검진들을 받게 되나요?
어, 반려동물들은 이제 나이에 따라서 건강검진하는 게 많은데요. 특히 어린애들 같은 경우에는 어, 기본적인 신체검사하고 예방접종하고, 예방접종이 끝나면 이제 전염병에 대한 어, 항체가가 생겼는지, 이 병을 이겨낼 수 있는지 보통 이제 항체가 검사를 하고요. 어, 어린애들은 이제 뭐 그런 식으로 어, 성견이 되고, 여덟 살 이상 된 노령견들은 보통 어, 임상 증상 유무에 따라서 임상 증상이 안 나타나더라도 종합검진을 통해서 미리 병을 예방할 수 있는 음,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한 동물들과의 행복한 동행 어떠셨나요? 오월은 가족의 달입니다. 우리 지역 가까운 동물원에 가셔서 예쁜 동물들도 보시고 또 우리 아이들 마음속에 동물을 사랑하는 마음을 심어주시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저는 리포터 최혜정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더욱 알찬 소식으로 찾아올게요.